오늘은 퀼리 브래드 스틱이라고 이게 식사 대용으로도 우유랑 먹으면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요. 맥주, 와인 이런 거 안주용으로도 좋대요. 맛은 6가지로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이거 오늘 저희 가족들이랑 영화 보면서도 먹고 맥주 한잔 하면서도 먹으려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간식으로도 좋다 그래서요. 그리고 이게 올리브 오일로 만들어서 건강에도 좋대요. 종류는 5가지, 6가지 맛이더라고요. 한 통에 10개가 들어있어요. 이거 좀 부러졌네요. 이렇게 길다랗게 한 15cm 정도 되네요. 15cm 더 되는 것 같아요. 한 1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10개 들어있네요. 이렇게 한번 맛을, 되게 바삭거려요. 되게 담백하고 고소하네요. 치즈 맛있을 것 같아요. 치즈 맛도 한번 볼까요? 치즈의 고소한 맛도 나고요. 좋아요. 맛있네요. 통밀도 있네요. 통밀 그림이 있네요. 총 7가지네요. 통밀 요거까지 해서 총 7가지 맛이네요. 색깔도 갈색이에요. 통밀 색깔이네요.
타보는 건 어때?
IP 추적이 불가능하다고 들었는데.
브래들리 형 아이디어인데 돈까지 사고 팔고 하면 돈이 오갈 거 아니야.
지민이 너도 일로 와서 이거 좀 먹어봐.
계좌 추적?
브래드 스틱이라고 알아?
암호화폐를 쓴대.
브래드스틱? 응.
그래서
빵 스틱?
암호화폐 주소만큼은 100% 진짜라는 거지.
이거.
돈을 받아야 되니까.
안 보여?
게과자인데 맛있어.
그 거래 행적들을
먹어봐.
뭔 과자?
분석해서 엮이고 타면 실마리가 잡힐지도 몰라.
게과자.
게과자? <laughs>
응.
거래하는 놈들이 현장만 덮칠 수 있다면.
이거는 통밀이 통밀. 너희도 먹어볼래?
확실해지는 거는 언니의 승소니까.
짜. 환장하실 건데.
아니야, 여기에 첨가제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대.
이거 짬 있어.
얘네 거죠, 얘네 거. 맛만 봐, 맛만. 아주 아빠가 골고루 사왔어.
그러니까 여기에는 색소도 없고 뭐 첨가제 같은 건데. 맛있지?
저기가 어딘지 찾아.
잘 먹네.
오늘 아침에 내 방에 거미가 있었거든?
맛있지? 엄청 맛있지? 또 먹고 싶지?
국장님, 오늘 아침에 송민아가 왔다 갔습니다.
소금캔 왜 이런 거 깔끔하네.
하루 쉬랬더니 그걸 못 참고. 황덕구는?
별일 없는데요.
먹어볼래? 와봐.
송민아가 기범의 와이프 사건을 물어보더라고요.
미라가?
사건 기록을 다시 훑어봤다면서 진범이 따로 있는 거 아니냐고.
다른 말은?
사실 그게 답니다. 나머지 다 아는 얘기고. 근데 기분이 묘한 게 국장님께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요.
너무 맛있지?
그래, 계속 보고해.
왜 날 불렀노?
골고루 먹어봐. 뭐가 제일 맛있나?
골고루.
어? 네, 분명히 말했다.
그래.
내 밑에 들거 아니면 사라지는 게 좋다고.
따뜻해. 커피라도 뭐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안 사라지고 여기 있으니까 대답이 됐겠죠?
일어나지, 같네.
그렇게 곱빼기도 안 보이는 놈이 유치장에 있다는 얘기 들었지?
그냥 커피 원두.
이거
빨리 끝내자.
먹고 싶지? 응.
내가 널 살려두는 이유가 뭘까? 치워.
응.
이건 뭐야?
치아씨드.
블랙 올리브.
근데 소금 좀 더 있고.
토마토.
그것도 괜찮고. 얘는 그냥 올리브 오일. 얘는 올리브, 이것도 안 짜. 이 통밀, 이거 안 짜. 고소해. 통밀.
음.
저가 통해.
내 방에
황덕구가 그렇게 말했다고?
네, 솔직히 저도 뭐가 사실인지
아침에 거미가 있는 거야.
오, 반가운 손님이 오겠네.
확신하기 어려워서 기억 안 나.
우유랑 먹으면 식사 대용으로도 좋아.
기범이가 정신적으로 괜찮을지 그게 걱정이네.
응? 거미가 있어.
하나에 200칼로리.
브래들리가 세워놓은 작전 보겠습니다.
에이, 말 좀 끊지 말아봐. 얘기하고 있잖아.
방송국이요, 이거 사람아.
대신 기범이 네가 지켜.
응? 천장에 거미가 있어. 잡으려고 휴지 갔다가 똑 잡았다?
미나라 경찰이 챙겨주십시오.
응.
잡고 휴지를 봤는데 없어.
응.
없어. 찾아봤는데 없어. 어딘지 모르겠잖아. 피했어도 그 주변에도 없어. 무서워가지고.
거미가 빠르지도 않는데.
잠깐 기다리시죠.
야, 그게 동물농장이랑 일곱 조조의 작품 봐봐. 아, 인간이 그렇게. 끝나면 죽잖아. 윈스턴. 영화에서는 그 지점을 못 봤어. 책에서 봤어. 그게 뭘까? 마지막 하나가 변하지 않는 거.
자수했다는 말 사실이야?
그 불멸의 뭐.
소설 봐.
응. 이거 어디서 샀어? 이탈리아 샀어?
뭐가 됐든
이거?
응.
당분간은 못 나오겠네.
응. 아니, 산 거 아니야.
그럼 본 거야?
어.
골고루?
신청해서 온 거지. 이곳까지만. <laughs>
아니, 신청했다는 거야. 뭐 산 거야, 뭐야? 이것도 또 영상 찍어야 되는 거야?
찍고 있잖아.
어? 나 여기 이러고 있는데?
아이,
여기 머리 있는데?
우리 이렇게 처리해줄게. <laughs>
아,
나도 이러고 있는데?
미나라 검찰도 소식이 없네.
당장 편집도 거긴 안 나와. <laughs>
주장. 근데 저
하,
기범아,
어이가 없네.
하, 몰래카메라다 이거.
뭐야 갑자기 와서
<laughs> 야, 몰카야. <laughs> 이거 몰카지.
지금 이후로 따로 움직이지 싶다.
아니, 몰카는 저렇게 대놓고 안 숨겨놓잖아.
응.
개인으로 가지고 이번에 마지막.
이런 데다가,
근데 해놔도 몰랐잖아.
몰랐어.
그래, 몰래카메라를 책꽂이 이런 사이에다가 쬐끔한 거 넣어놓고 핸드폰 카메라 딱 나오게
<laughs> 내가 얘기 안 했으면 몰랐잖아.
<laughs>
해놓잖아. 대놓고 찍어도 모르는. 아, 나는 안경 안 꼈으니까 몰랐지.
응.